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티파니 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에코 보냉 머그컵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방송을 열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이렇게 앞에 보이시나요? 자, 여기 보이시면 에코 보냉 머그컵이 이렇게 이번에 정말 오랜만에 예쁜 색깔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오른쪽에 보시는 게 peacock, 가운데 있는 게 퍼플, 세 번째 있는 게 블루세요. 자, 색깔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저번에는 빨간색하고 검정색 두, 두 가지 색깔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예쁘게 세 가지 색상으로 나왔습니다. Peacock, purple, blue세요. 블루. 이 보냉, 자, 이 제품은요, 보온하고 보냉 모두 완벽하게 해주는 에코 보냉 머그컵이세요. 자, 차가운 음료도, 차가운 음료는 더 차갑게, 따뜻한 음료는 더 따뜻하게 즐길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제품이랍니다. 이중구조로 소개, 설계되어 있어가지고요. 컵홀더 단열 기능과 스테인리스 소재로 보온 보냉 효과가 최대 여섯 시간 유지가 되는 아주 좋은 제품이십니다. 그리고 결로 현상이 없어요. 차가운 음료는 담아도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지 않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안전한, 안전성을 위해서 손잡이, 안전한 손잡이가 있어서 뜨거운 음료를 마실 때도 좋고, 그리고 뚜껑, 여기 보시면 자, 뚜껑이 뚜껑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안 흘러요 이런 뚜껑은 아니세요. 이렇게 밀폐되는 그런 뚜껑은 아니시고요. 그냥 이렇게 뚜껑을 닫으시면 따뜻하고 차가운, 그러니까 보, 보온과 보냉의 효과를 더 주는 그런 역할을 하시거든요. 또 마시다 보면 먼지 같은 게 쌓이잖아요. 그런 거 막아주는 아주 좋은 제품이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세척이 너무 좋아요. 세척이. 자, 이렇게 뚜껑을 놓고 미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완벽하게 분리가 되신답니다. 그 위생적으로 더 깨끗하게 씻을 수 있으세요. 이 제품은 사이즈가 사백 밀리리터세요. 사백 밀리리터. 자, 사백 밀리리터. 차 한 잔을 커피 작은 사이즈, 톨 사이즈를 사더라도 충분히 담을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말씀해 드릴게요. 가격이 어떻게 되냐. 이게 너무 오랜만에 나온 제품이라 이걸 기다리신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자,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이 가격이 하나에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그러니까 낱개로 사시면 사만 팔천 원, 정가 사만 팔천 원이시고 십 퍼센트 할인을 하시면 사만 사천이백 원. 십 퍼센트 사만 삼천이백 원. 멤버가 하시, 멤버 주문을 하셔서 멤버가를 하시면 삼만 팔천팔백팔십 원이세요. 하나. 자, 따로따로 하나씩 구매를 하실 때 사만 삼천이백 원, 할인가 사만 삼천이백 원, 멤버가 삼만 팔천팔백팔십 원이시고요. 지금 이렇게 세 개 동시 구매 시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세요. 삼십 퍼센트 많이 할인되는 거죠. 정가가 이렇게 네 개를 하시면 십사만 사천 원이세요. 십사만 사천 원. 근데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시면 십만 팔백 원이세요. 십만 팔백 원. 십만 팔백 원이신데 여기에 멤버 가입을 하셔서 멤버 할인을 더 받으시면 구만 칠백이십 원. 구만 칠백이십 원에 이렇게 세 개가 간다는 거. 이거 기다리셨던 분들 엄청 많으신데요. 이 좋은 제품 삼십 퍼센트 할인하실 때 가져가시면 여름 나기 너무 좋고 겨울에도 너무 좋은 이 제품, 이 기회에 여러분들께서도 구입하셔서 좋은 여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